들지? 이렇게 듣고 있으면 희미하지만 점점 커지거든. 그러면 내가 어떤 집 문 밖에서 뭔가를 엿듣는다는 생각이 들어. 어떤 인생, 어떤 인간, 어떤 스토리 말이야. 내가 수없이 해왔던 이야기인데도 수없이 살아왔던 인생인데도 이게 징그러울 만한데도 계속 듣게 돼. 조금씩 다 달라. 어떨 때도 아주 달라. 그러면은 지금 저 배우 내일은 어떻게 사나? 어디로요? 무대로 다시 돌아가라고요. 돌아갈 수 없습니다. 돌아가기 싫어요. 인골은 더 화려해졌고 이 바람은 훨씬 차가워졌고 비린내도 훨씬 심해졌어요. 구역질 날 정도로. 여기 문 밖에서 그냥 냄새 맡는 게 낫습니다. 사람들도 다 바뀌었지. 다 젊은 사람들이 힘도 세고 세련되고 맨질맨질하고 반들반들해. 싫지는 않지요. 옛날보다 많이 좋아졌습니다. 예, 많이 좋아졌습니다. 아주 훌륭해진 겁니다. 나도 이런 환경을 꿈꿨는데 그러면 가짜가 진짜처럼 될 테니까. 곰팡이 낀 시멘트 냄새, 이끼 낀 담벼락, 텅 빈 어두운 극장 안의 유령들. 옛날이 그립긴 해요. 삐걱거리는 무대 장치, 그 너덜대는 의상들, 그거 다 가짜인데, 그때는 그렇게 가짜라는 걸 뻔히 알면서도 관객들이 그렇게 좋아했어. 이상하지. 내가 활활 살아있어서 그걸 좋아한 거야. 환경은 가짜라도 인간이 진짜니까 그걸 좋아한 거야. 그런데 지금은 뭐지? 난 뭐지? 나는 리어왕도 아니고 내 자신이 누군지도 모르겠고 난 무엇으로 살아가 있는 건가?
아, 다른 작품도 많이 했습니다. 영화도 좀 했고요. 주인공을 주로 했고, 주인공의 아버지? 액션 같은 거는 에이, 웃기는 얘기고, 그 뭐 사랑이니 낭만이니 그런 거는 에이, 그거 철학은 무슨 개뿔. 감독들이 좀 뭔가 뭐 잘 모를 때 철학이니 예술이니 그러거든. 그 스크린이라는 게 워낙 크니까 애들 주근깨까지 잡아내잖아요. 그러니까 그건 이 무대하고는 다른 거예요. 몇 년 전에 늙은 미치광이, 그 아주 술 취한 그 미치광이 이 역할을 노숙자 역을 했었는데 감독이 뭔가를 자꾸 중얼거리라는 거예요. 대사도 안 주고 아무거나 아무거나 중얼대라는 거지. 내가 이렇게 벽에 대고 말하는데 이 마이크가 안 와갖고 영화 관객은 그게 무슨 말인지 모르게 돼 있는 거야. 촬영 며칠 전에 내 아들이 죽었어. 병원 식재실에서 갓 나온 노린내가 봉고차 안에 컹컹이 누워있고 낡은 담요를 목까지 올리고 석고처럼 굳은 눈망울로 저희 손을 들여다보고 저희 엄마는 봉고차 뒤에서 흐느껴 우는데 봉고차는 떠나고 누군가 술 취한 내 대갈통을 몽둥이로 후려쳐서 후두둑 빗길 아스팔트에 편편이 쓰러지면서 보이는 허연 얼굴들 틈새로 죽음의 그림자들이 모여들 때를 보노라면 뚫어지게 뚫어지게 그것들을 응시하면 그것들은 저희들의 커튼을 열고 우리를 유혹한다. 그 순간만큼은 정말로 고요하지. 그 순간 속으로 걸어서 사라지고 싶지는 않은가. 리어왕처럼 나도 딸 자식만 셋이요. 기선이, 희경이, 버들이. 위에 둘은 그럭저럭 잘 살고 있고 버들이는 나처럼 연기를 해요. 지금 극장에서 잘 하고 있을 거예요. 리어왕 막내딸 코델리어. 내가 여기 있는 동안에 연기가 좀 늘었는지 궁금하기는 해요. 애가 요즘 애라 그런지 참 철이 없고 느슨해. 늙음하게 아들 하나 봤는데 걘 8살에 죽어버렸어. 지금 방금 읊은 거는 그놈 죽었을 때 내가 써놓은 글. 내 아들 하늘, 그게 하늘로 간 거네.